여러분은 지금 세상에서 가장 위험하면서도 가장 아름다운 날을 보고 있으신데요. 네, 지금 보시는 이 날의 반짝이는 부분, 이게 전부 다 다이아몬드라고 하고요. 제품의 성능을 극대화시키면서도 세련된 디자인은 한국 브랜드의 정체성을 확실히 나타내죠. 날 끝과 옆면 모두의 최상급 다이아몬드만을 골라 도배한 이 녀석은 재료값 타협 없이 양면이 모두 다이아로 전기 증착되어 있는데요. 한번 만들면 재료값 절대 아끼지 않는 지스비의 철학이 고스란히 담겼다고 합니다. 원래 이 날은 세라믹이나 대리석 같은 최고급 건축자재를 가공하기 위해 만들어졌다고 하는데요. 외형만 봐도 느낌이 오시겠지만 대리석이나 타일뿐만 아니라 엄청나게 다양한 소재의 가공도 가능하다는 게 이 날의 최대 장점이라고 합니다. 과연 잘할 수 있을지 우선 콘크리트부터 시작해 보려고 하는데요. 와, 그냥 쑥 하고 들어갑니다. 이런 느낌은 정말 처음 느껴보는데 이게 콘크리트가 맞나 싶을 정도로 너무나 부드러운 커팅, 끼임 현상도 전혀 없이 아주 시원한 커팅을 완료했는데요. 제가 지금까지 사용해본 콘크리트 절단날 중에 가장 좋다고 느꼈던 날도 준비해봤습니다. 와, 역시 이 마른 날도 좋긴 하네요. 체감상으론 마른 날이 조금 더 뻑뻑한 느낌이 들었는데 네, 제 느낌이 맞았습니다. 초시계로 비교해보니까 지스비 날은 일 회차 이십팔 초, 이 회차 삼십 초, 삼 회차 이십육 초, 콘크리트 전용 날은 일 회차 삼십오 초, 이 회차 삼십육 초, 삼 회차 사십이 초로 평균값에서 확실히 지스비 다이아몬드 날이 빠르다는 것을 느낄 수 있었는데요. 콘크리트 전용 다이아몬드 날은 끼임 현상이 발생되기도 했는데 지스비 날은 아무래도 날 면에 연마 기능이 있어서 그런지 끼지 않는 부드러움이 속도의 차이를 낸 것 같죠. 저는 이 연마 기능을 사용해서 저희 회사 입구의 경계석, 아, 여기 닿으면 손님들 자동차 타이어 찢어질까봐 항상 걱정했었는데 바로 이것부터 갈아내 봤더니 아, 이거 진짜 생각보다 정말 부드럽게 잘 갈리죠. 아니, 이거 절단보다 연마 기능이 더 좋은 거 아니야? 싶을 정도로 너무 잘 갈리더라고요. 간단히 작업했지만 엄청난 퍼포먼스를 느껴본 이 연마 기능은 아주 극단적인 상황에서도 빛을 발한다고 하는데요. 느낌 오시죠? 아, 이거는 안 될 것 같은데 여러분들도 이거는 안 될 것 같지 않나요? 콘크리트 곡선 커팅.
네, 이게 지금 되고 있습니다. 아니, 심지어 끼임 현상도 없이 너무 잘 되는데요. 아, 이런 건 다들 난생 처음 보셨을 것 같은데요. 커팅하는 곡선 홈을 도톰하게 파내면서 연마와 절단이 동시에 가능한 날의 최대 장점을 보여주죠. 자, 그러면 여기서 이걸 한 줄 더 커팅하면 네, 역시 아주 잘 되죠. 그리고 브레이커로 중간 부분을 좀 까내주면 곡선 홈파기가 가능하게 되는 건데요. 여기에 전선관을 이렇게 넣으면 네, 이 기능은 진짜 유용할 것 같지 않나요? 콘크리트 전용 날로 곡선 작업을 시도하면 이렇게 계속 끼어버리는데 네, 확실히 다르죠. 저는 그리고 콘크리트 날이 철근도 잘 잘랐으면 좋겠다는 생각을 항상 해왔는데요. 이 날은 제 바람을 들어줄 수 있다고 합니다. 이렇게 십 밀리미터 철근 정도는 꽤나 수월하게 커팅을 해내는 모습 함께 보셨죠? 콘크리트 날로 시도하면 커팅이 안 되고 튕기거나 운 좋게 커팅이 된다고 해도 힘겹게 커팅된다는 것 다들 아실 텐데요. 이 날은 콘크리트와 동시에 철근 절단이 가능하다 보니 철근을 만나도 이렇게 편안한 커팅이 가능합니다. 절단면 아주 매끄럽죠? 튀어나온 철근의 절단도 가능하지만 절단에서 발생된 날카로운 거스러미는 연마 기능을 이용해서 충분히 부드럽게 만들 수 있겠죠. 그리고 이 날의 정말 큰 장점 중 하나, 피브이씨 배관인데요. 네, 이게 진짜 일 배속입니다. 훨씬 두꺼운 피이 배관도 너무나 빠르게 그리고 자유롭게 커팅이 가능하다는 게 아, 또 하나의 정말 큰 장점이었는데요. 커팅이 완료되고 수정할 부분은 바로바로 연마까지 가능하다 보니까 다루기가 더 쉽겠죠. 아, 이거 배관하시는 분들한테는 정말 유용할 것 같은데요. 석고보드의 재단도 그라인더로는 꿈도 못 꿨었잖아요. 그런데 이날은 네, 이것도 일 배속입니다.
심지어 절단면도 굉장히 깔끔한 것 확인하셨죠? 멀티커터 없어서 아쉬울 땐 가끔 이렇게 구멍도 내고 특히 철거할 때도 정말 편하겠죠? 자, 그런데 앞서 짧게 말씀드렸었지만 최고의 퍼포먼스는 지금부터 발현된다고 합니다. 어느 정도 길들이기가 끝난 날은 아주 세밀한 커팅에 적합한 상태가 된다고 하는데요. 네, 바로 타일과 대리석. 완전히 고급 자재죠. 이 타일은 일반 마른 날로 자르게 되면 이렇게 절단면이 엄청 깨지게 되죠. 당연히 마른 날로 타일 자르면 안 되지만 타일 전문가가 아닌 분들은 아직도 콘크리트 날로 타일을 자르시는 분들이 있으시더라고요. 아무래도 공사는 급한데 콘크리트 날밖에 없으시니까 그러시는 거겠죠. 자, 그런데 지스비 다이아몬드 날로 자르면 아, 시작부터 느낌이 완전히 다릅니다. 꼭 타일 전용 날로 자르는 것처럼 아주 깨끗한 절단면을 만나볼 수 있는데요. 저 같은 초보가 이 정도면 고수분들은 훨씬 잘하시겠죠. 타일은 졸리컷까지도 한번 도전해 보려고 하는데요. 네, 이게 됩니다. 이거는 타일 날로만 가능한 건 줄 알았는데 충분히 타일을 이대로 붙여도 될 정도로 졸리컷까지 아주 잘 되는 모습 확인했죠. 절단과 동시에 연마가 되다 보니 후가공은 거의 필요 없을 만큼 아주 매끈한 절단면을 보여주는 것이 특징적인 부분이었던 것 같은데요. 야, 이 날 하나로 어디까지 가능한 건지. 대리석도 커팅해보면 역시 일반 마른 날은 계속 깨지면서 커팅되고 절단면은 도저히 쓸 수 없는 상태가 돼버리죠. 자, 이 녀석은 와, 정말 스무스하게 파고듭니다. 처음부터 끝까지 깨짐 없는 절단을 보여주고 연마 기능을 이용해서 베벨 마감까지 가능했는데요. 이 상태로 샌딩만 살짝 해주면 완전히 마감 끝나겠죠. 커팅할 때 진동 때문에 깨지기 쉬운 현무암 판재도 중간에 깨질 걱정 없이 안정적으로 잘 커팅되는 모습. 절단면 역시 깨끗하고요. 네, 이 정도 성능이면 디자인에 걸맞는 퍼포먼스 확실히 만족스러운 것 같죠?
지금까지 보신 이 엄청난 성능을 뒷받침하려면 굉장히 까다로운 제작 과정도 있어야 한다는데요. 가장 중요한 건 어떤 재료를 사용하는 것이냐겠죠. 이 다이아몬드에도 등급이 있다는 것 혹시 알고 있으신가요? 같은 공장에서 똑같은 제조 방식으로 다이아몬드를 제조한다고 하더라도 온도와 습도, 여러 가지 요인에 따라 다이아몬드의 등급이 달라진다고 하는데요. 지스비 다이아몬드 날은 재료를 선별하는 과정에서부터 충격 테스트를 통해서 최상 등급의 다이아몬드만 골라서 사용했기 때문에 비슷하게 생긴 다른 제품들과는 확실한 품질 차이를 나타낸다고 합니다. 타입은 일반 만조를 사용하는 플랫 타입과 바닥면과 완전히 수평으로 연마 및 커팅할 수 있는 플랜지 타입이 출시되었다고 하고요. 플랜지 타입은 콘크리트를 이렇게 계단식으로 플랫 타입보다 더 편안하게 커팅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고요. 넓은 면적의 연마 작업에도 아주 유리하겠죠. 와, 이거 그냥 훅훅 연마되네요. 저는 이 제품의 주 사용 목적이 절단일 줄 알았는데 이 정도면 주 사용 목적이 연마가 돼도 될 것 같습니다. 연마 완료된 면도 정말 매끄럽고요. 나무에 박힌 굵은 육각 피스도 잘라냄과 동시에 완전히 평평하게 연마하는 기능. 이렇게 쓰는 것도 꽤 괜찮을 것 같죠? 양면의 다이아를 모두 사용할 수 있게 육각 볼트를 풀면 반대쪽으로도 장착할 수 있는 세팅까지. 아, 플랜지 타입을 살지 일반 플랫 타입을 살지 고민이 많이 되시겠는데요. 그리고 구매하실 분들이라면 꼭 알아두셔야 할 점을 알려드려야 할 것 같은데요. 이 날은 퍼포먼스가 뛰어난 만큼 굉장히 위험하다는 겁니다. 이게 그냥 얼핏 봤을 땐 동글동글해서 맨손으로 갈아 끼우시는 경우가 있다고 하는데요. 여기에 붙어있는 다이아가 완전히 날카롭게 어떤 코팅도 없이 노출되어 있기 때문에 나도 모르게 맨손으로 끼우면 손에 피가 날 수 있다고 하니 꼭 장갑을 끼고 만져주시고요. 아쉬운 부분은 각 분야별 전용 날보다는 내구성이 우수하지 않다는 것이었는데요. 이 녀석의 원래 생산 목적이 정교하고 날카로운 커팅에 초점이 맞춰져서 만들어진 만큼 전기도금 방식을 채택한 날의 특성상 열압착이나 진공증착 방식보다는 내구도가 높을 순 없다는데요. 애초에 제작 초점이 다른 만큼 콘크리트면 콘크리트, 철제면 철제, 전용으로 사용되는 절단날보다는 내구성이 높진 않다고 합니다.
아, 모든 게 완벽할 순 없겠지만 이 점은 약간 아쉽긴 하네요. 아, 그리고 중요한 거 빼놓을 뻔했죠. 다들 가격 정말 궁금하셨을 텐데요. 비슷한 제품의 경우엔 미국 유명 브랜드 모델이 한 장에 삼십만 원에 육박하는 가격이라는데 지스비가 갓성비라는 거 다들 아시죠? 한국에서도 제가 이거 비슷한 날을 팔만 원대에 봤던 것 같은데 지스비 합리적 가격의 브랜드인 만큼 착한 가격으로 출시한다고 합니다. 정상 판매가는 삼만 이천팔백 원이고 신제품 행사가는 오 인치 플랫 타입 기준 이만 칠천팔백 원. 아, 이 정도면 꽤 괜찮은 가격인 것 같은데, 네, 오늘은 이렇게 지스비에서 새로 출시한 한국 고유의 정서가 담긴 디자인의 프리미엄 멀티 다이아몬드 날을 만나봤는데요. 저는 이 날에 이런 표현이 딱 맞는 것 같아요. 그라인더계의 맥가이버 칼? 각 분야의 전용 절단날들은 당연히 갖고 있으시겠지만 전용 날만으로는 해결되지 않는 작업들이 갑자기 튀어나왔을 때 이 날 하나면 거의 다 해결할 수 있다는 것, 이제는 다들 아셨잖아요. 하나쯤 갖고 있으면 현장 나갈 때 보험 들어둔 것처럼 여러분의 마음을 편안하게 만들 수 있는 날이 될 것 같다는 게 제 간략한 총평이었습니다. 오늘 영상도 여러분들께 도움이 되셨길 바라겠고요. 나눔 이벤트는 오늘 보여드린 지스비 다이아몬드 날 네 가지를 세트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상 잼툴의 최 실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